21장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론의 아들들인 제사장들에게 전하여라. 그들에게 이렇게 일러주어라. 제사장은 주검을 만져 자신을 더럽혀서는 안 된다. 다만 가까운 가족인 어머니나 아버지나 아들이나 딸이나 형제나 결혼하지 않아 남편 없이 그를 의지하다가 죽은 누이의 주검은 예외다. 이들 가족 때문에 제사장이 부정하게 되는 것은 괜찮지만 결혼해서 혈연으로만 연결되어 있는 누이의 주검과 접촉하여 자신을 더럽히고 욕되게 해서는 안 된다.
제사장은 자기 머리털을 밀거나 수염을 다듬거나 자기 몸에 상처를 내서는 안 된다. 그는 자기 하나님에게 거룩해야 하고 자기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혀서는 안 된다. 하나님에게 제물을 바치는 것, 곧 자기 하나님에게 음식을 바치는 것이 그의 일이니 그는 거룩해야 한다.
제사장은 하나님에게 거룩한 사람이니 창녀나 제의에서 몸을 판 여자나 이혼한 여자와 결혼해서는 안 된다. 그는 너희 하나님에게 음식을 바치는 사람이니 거룩해야 한다. 너희는 그를 거룩한 사람으로 대하여라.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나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이다.
제사장의 딸이 매춘으로 자기 몸을 더럽혔을 경우 그녀는 자기 아버지를 수치스럽게 한 것이다. 그녀는 화형에 처해야 한다.
형제들 가운데서 대제사장이 된 사람은 자기 머리에 거룩하게 구별하는 기름 부음을 받고 위임을 받아 제사장 옷을 입었으니 머리를 풀거나 엉킨 채로 두거나 낡거나 찢어진 옷을 입어서는 안 된다. 그는 주검이 놓인 방에 들어가서도 안 된다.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 때문이라고 해도 자신을 더럽혀서는 안 된다. 그는 거룩하게 구별하는 기름 부음을 받고 드려졌으므로 하나님의 성소를 버려두고 나가거나 성소를 더럽혀서는 안 된다. 나는 하나님이다.
그는 젊은 처녀와 결혼해야 한다. 과부나 이혼한 여자나 제의에서 몸을 판 여자와 결혼해서는 안 된다. 그는 자기 백성 가운데서 고른 처녀하고만 결혼해야 한다. 그는 자기 후손이 그 백성 가운데서 더러워지지 않게 해야 한다. 나는 그를 거룩하게 하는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론에게 이렇게 일러주어라. 대대로 너희 후손 가운데서 흠이 있는 사람은 자기 하나님에게 음식을 바칠 수 없다. 흠이 있는 사람은 눈이 먼 사람, 다리를 저는 사람, 몸이 일그러졌거나 기형인 사람, 손이나 발이 불구인 사람, 등이 굽은 사람, 난쟁이, 눈에 부정한 것이 낀 사람, 고름을 흘리는 사람, 고환이 상한 사람을 가리킨다. 제사장 아론의 후손 가운데서 흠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에게 제물을 바칠 수 없다. 그는 흠이 있으므로 자기 하나님에게 음식을 바쳐서는 안 된다. 그는 자기 하나님의 음식, 곧 지극히 거룩한 제물과 거룩한 제물을 모두 먹을 수는 있지만 자기에게 흠이 있으니 휘장 가까이 가거나 제단에 다가가서는 안 된다. 그럴 경우 나의 성소를 더럽히고 말 것이다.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하나님이다.
모세는 이 말씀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온 백성에게 전했다.